바이바이. 이곳은 경주입니다. 지금 숙소에 대충 한 시 사십 분쯤 도착을 했고요. 이제 오후에는 최대한 숙소에서 가까운 유적지 같은 데 탐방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그냥 다른 도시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저 맞은편 보시면 무언가 다른 장소가 보입니다. 저 멀리 보이세요? 안 보이시겠죠? 와, 일단 오늘의 목적지는 목적지? 라기보단 오늘 꼭 봐야 될 건 대릉원과 첨성대입니다. 그리고 저녁 때 월정교 해서 야, 야경을 볼 거고, 그래야 내일 최대한 여기저기로 많이 더 다닐 수 있어요. 보시면 뒤에 무덤이 엄청 많아요. 사실은 경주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유적지가 많다고 하니까 굳이 알아보지 않아도 방문할 곳이 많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거의 몰려있다고 들었거든요. 경주는 초등학생 때 수학여행으로 와보고 처음이에요. 이번 한국여행에서 들리는 모든 도시는 한 번도 안 가봤거나 아니면 한 번 그것도 겉핥기식으로 둘러본 데예요. 대릉원, 음, 짠. 초등학생 때 왔었는데 당연하겠지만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laughs> 들렀던 것 같긴 한데 이곳을. 역시 한국의 이탈리아. 뭘 개발을 하고 싶어도 땅 파면 계속 뭐가 나온다죠? 이렇게 옛날 왕들의 무덤이 잔뜩 있으니 땅 파면 뭐가 계속 나올 만합니다.
경주 여행은 조금 지루해 하실 수도 있겠네요. 여기 솔직히 한국인들이라면 초등학생 때 꼭 한 번씩은 오는 곳이니까 굳이 보고 싶어 하지 않으실 것 같긴 하네요. 이게 황남대총입니다. 어쩜 이렇게 기억이 하나도 없을까? 분명히 들렀을 텐데 왔었던 것 같긴 한데 정확하지가 않아요. 천마총 삼천 원입니다. 입장료. 여긴 들어갔던 기억이 나네요.
응, 저건 나가겠지. 아니, 그 진짜 얘기했잖아.
어렸을 때 확실히 봤던 기억이 났어요. 근데 조금 달라진 게 그 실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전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은 그냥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그 천마도. 천마총에 묻혀있던 사람도 그렇고 황남대총에 묻혀있는 분도 그렇고 정확히 누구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대요. 그냥 약간 예상으로는 황남대총의 경우에는 왕이랑 왕비일 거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 천마총의 주인분도 아마 그 위치 정도 되시는 분이라고 추측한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엄청 어렸을 때 생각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 그 역사 공부할 때 <laughs> 돌무지 덧널무덤 오랜만에 들었어요. 어렸을 적에는 그냥 수학여행이라고 하니까 그냥 왔었는데 확실히 크고 나서 오니까 다르네요. 무덤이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궁금하고 묻혀있는 사람이 누구일까도 궁금하고, 초등학생 때는 누가 묻혀있든 말든 신경도 안 썼는데 그냥 그때는 <laughs> 굉장히 무례한, 무례한 생각이지만 저 고분이 올라가서 미끄럼틀이나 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던 게 기억이 났어요.
저기 잔디썰매 같은 거 타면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네, 그런 게 떠올랐습니다. 천마총 들어가면 이제 안에 유, 유물? 같이 발견된 유물 같은 거랑 설명이 있는데 말에게 엄청 많은 걸 <laughs> 달았더라고요. 재갈도 엄청 무거워 보이고 등자에 뭐 꼬리 쪽에도 뭐 달고 이래서 사람 무게까지 하면 엄청 무거웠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그 위에 타는 아마 왕 정도 되지 않을까 하지만 그 정도 계급 되시는 분도 금으로 된 엄청나게 많은 장식을 달았대요. 근데 금 무게가 상당하잖아요. 백 퍼센트 <laughs> 목 디스크 왔을 것 같아요. <laughs> 이마에다가도 엄청 큰 거 이제 막 꽂고 다니고 그랬다는데, 네, 백 퍼센트 목 디스크가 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지금 첨성대 보러 가는 길인데 비단벌레 <laughs> 아까 모티브인 전기차가 있대요. 분명히 탈 수 있는 건데 왜 굳이 비단벌레일까? 라고 찾아보니 옛날 신라시대 때는 저 비단벌레 날개가 너무 예뻐서 그걸 장식으로 썼다네요. 첨성대입니다. 어, 여기도 생각났어요. 여기서 초등학생 때 사진 애들하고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필름 카메라를 가져갔었는데 바로 요 앞에서 그 필름 카메라에 필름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 그거, 그거 아직도 현상을 안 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집 어딘가에 있겠죠? <laughs> 보고 있어요. 비단벌레. 거대한 비단벌레. 거대한 비단벌레. 월성지구라고 해서 그게 뭔가 했는데 예전에 여기에 궁궐이 있었대요. 그 성벽이 약간 달, 초승달 모양이라서 월성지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초승달처럼 보이는 건 아무 데도 없는데 초승달.
어쩜 이렇게 기억이 하나도 없을까요? 분명히 여기도 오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수학여행 때 초등학교. 첨성대가 저기 저쪽으로 가면 있는데 여기서 걸어서 얼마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왔을 텐데 <laughs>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왜일까요? 일로 안 왔나 내가? 약간 그랬을 것 같아요. 좀 그 첨성대 근처에다가 애들 풀어놓고 몇 시 몇 분까지 요 앞으로 집합 이랬는데 친구들이랑 첨성대 사진만 찍다가 끝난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 기억이 없는 거야. 이곳은 석빙고입니다. 어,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여기도 왔었을 것 같은데 기억이 없어요. <laughs> 석빙고. 여기 다른 관광객 분들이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천마총도 그렇고 석빙고도 그렇고 확실히 옛날보다 좀 더 문화재를 보호하려고 제한하는 게 많아졌어요. 천마총에선 천마도 자체가 이제 영상으로 대체가 됐고, 뭐 그때 당시 제가 봤을 그때 당시에도 모조품이었을지도 모르지만 나의 그런 것도 없이 영상으로 대체가 됐고, 석빙고는 제 기억엔 없는데 다른 분들이 옛날엔 들어왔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봐서는 예전에는 출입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아쉽기는 한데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옛날에야 경주 이런 데는 솔직히 한국 사람들만 많이 왔지만 요즘은 그래도 외국인들도 많이 오잖아요. 그러려면, 그러면 문화재 보호하려면 제한을 계속 두는 게 맞다고 봅니다. 여기가 신라시대 유적지라서 석빙고도 당연히 신라시대 때 유적지인 줄 알았는데 조선시대 때 만들어졌다네요. 월정교입니다. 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커요. 아, 음. 복원을 했다더니 정말 많이 새거 느낌이 납니다. 낡은 느낌이 없어요. 삐까반짝합니다. 이 층으로도 올라갈 수 있네요. 근데 왜 올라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어, 사방이 막혀있네요. 바깥을 볼 수 있지, 볼 수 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서, 아, 그래서 안 올라왔나 봅니다. 엄청 예쁘죠? 월정교. 저기도 왔을 것 같은데, 초등학생 때. 왜 저는 다 처음 보는 것 같을까요? 정말 방문을 안 했거나 제 기억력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왔었으면 그래도 좀 떠, 잠깐이라도 떠오르지 않나요? 천, 천마총이나 첨성대처럼. 아예 기억이 안 나요. 이곳은 경주 최부자댁입니다. 와, 안채입니다. 안채. 아, 돈은 아무리 많아도 욕심이 계속 생기는데 어떻게 저 최부자님 댁 그분들은 남아, 남에게 베푸는 삶을 대대로 이어가면서 살 수 있었을까요? 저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더 일찍 왔거나 아니면 여기 경주에서 일정을 하루로 정도 더 늘렸어야 했어요. 관광지에 좀 다 몰려있기는 한 편인데 볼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밥 먹는 건 사치지.
동궁과 월지입니다. 사실 밤에 올까 했는데 낮의 모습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입장료가 삼천 원인데 재입장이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어떡할까 했는데 이따 밤에 무료 이벤트가 오늘까지 있다고 해서 밤에는 그걸로 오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 귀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연회를 열었던 곳이래요. 네, 여기도 전부 폐허가 됐다가 복원한 곳이라고 합니다. 동궁과 월지, 굳이 낮에 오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야 저녁 때 무료 입장 티켓을 하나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낮의 모습도 봤는데, 네, 그냥 밤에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낮과 밤 둘 중에 하나를 굳이 선택해야 된다면. 입장 티켓을 샀는데 일단 제 입장이 불가능해서 두 번 방문하셔서 돈을 두 배로 쓰시는 것보다는 그냥 가장 이쁠 때 오시는 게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는 방법이에요. 이곳이 황룡사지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어요. 소실된 지 오래됐는데 이렇게 흔적만 남아있습니다. 다른 월정, 월정교도 그렇고 여기 동궁 월지도 복원한 거 봐서는 복원을 할 수 있는데 여긴 왜 안 했을까요? 저 건물에, 저 녹색깔로 보이는 저 건물에 모형이 있다고 하니 그거 보러 왔어요. <laughs> 여기도 기억이 없어요. 초등학생 때 다 뭐 한 걸까? 근데 여기는 관광객들이 안 보여요. 아무래도 이렇게 터만 남아있어서 그렇게 관심들이 없나 봐요. 첨성대 막 이런 데 봐봐. 사람 엄청 많은데. 이걸 보러 왔습니다. 황룡사 구층 목탑 십분의 일 크기.
정말 불타지 않고 보존이 되었으면 이런 모습이었겠죠? 이 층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어, 근데 작지만 그래도 복원을 엄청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정말 세세하게. 지금 경주에 아예 한복이나 이렇게 시대복 같은 거 체험이신가 봐요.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이 많거든요. 저도 입어보고는 싶은데 일단 입으면 기동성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지금 바빠요, 바빠. <laughs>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시조 박혁거세. 제 시조입니다. 박씨의 가장 꼭대기에는 박혁거세가 있죠. 그러면 결국 제 뿌리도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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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면 여기 경주겠네요. 전 문화관을 전체적으로 구경했고 마지막에 영상 하나를 보여준다 그래서 그거 보고 왔어요. 네, <laughs> 쓰리디, 쓰리디인데 좀 약간 미묘한 쓰리디라서 <laughs> 보실 때 차라리 쓰리디 안경을 벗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고 있으면 열받아요. <laughs> 왜, 왜 불탔는지 이런 게 나와서 보다 보니까 열이 좀 많이 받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왜 복원을 안 하나 했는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복원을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떻게 건설을 했는지 미스터리일 정도로 좀 대단한 기술이 있었대요. 그래서 지금도 조금 복원하기가 어려운 모양입니다. 그래도 언젠가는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성룡사를 끝으로 오늘 일단 계획했던 데는 다 봤습니다. 아니구나, 아직 야경, 야경 투어가 남았네요. 근데 그 야경 투어를 할 시간까지 지금 미묘하게 시간이 또 남아요. 지금이 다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 아직 해가 뜨려면, 아니, 해가 지려면 좀 멀었죠? 아직도 하네요. 그래도 한 일곱 시까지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근처에 다른 유적지나 관광할 데가 있는지 찾아봤는데 거리가 조금 멀어지거나 아니면 곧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었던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이 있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거기는 가을에 가야 된다고 후기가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이번 여행에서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뭐 할까요? 밥 먹어야 되나? 어쩌면 제가 기억을 다 못하는 이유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아직도 개발 중이고 거의 이십 년 전이었으니까 그때랑 비교하면 여기도 많이 바뀌었겠죠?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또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긴 합니다. 뭔가 더 많이 발견됐을 수도 있고 황룡사 구층목탑처럼 이제 개발을 막 하고, 네, 복원을 막 하고 있는 유적지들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복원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핸드폰 영상으로는 담는 거에 한계가 있네요. 짠! 밤이 되니 조명을 켜고 있습니다. 너무 시뻘건 거 아닌가? <laughs> 약간 귀신의 집에 나올 법한 느낌인데, 아, 조명 색깔 바뀌는구나. 오, 이것도 무서운데? 초록색, 약간 노란색인데 화면으로는 조금 붉게 보이네요. 월일성입니다. 지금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여유가 없습니다. 동궁과 월지 입장료 무료 이벤트가 여덟 시까지인데 지금 일곱 시 한 십오 분 된 것 같은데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 황리단길에서 너무 시간을 많이 소비했어요. 구경 좀 하느라고 정신 차리고 보니 여섯 시 반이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꼭 밤에 오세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비록 사람은 너무 많지만 그래도 아직 삼월 초라서 그런지 그래도 잘 눈치 싸움 잘하면 사진도 잘 찍을 수 있어요. 비록 과거에는 이렇게 조명으로 예쁘게 만들 순 없었겠지만 사극 드라마 같은 데서 밤늦게 연회하면 어떤 느낌이었을지 상상할 수 있어요. 월정교입니다. 다시 왔어요. 와, 장난 아니네요. 일단 올라가기 전에 옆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뻐요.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요. 일단 날씨가 좀 춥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방문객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아, 짠. 하지만 실물로 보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꼭 보러 오세요. 다음 복도는 별거 없습니다. 저기 물에 비친 모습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여기 쉴 없이 기다립니다. 그리고 아침 중앙 정도가 보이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 아씨, 귀신 나올 것 같아.